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시장 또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큰 폭의 하락이다, 뭐 작은 폭의 하락이다 이런 것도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시장이 솔직히 말하면은 보고 있기 싫을 정도로 계속 빠지는 느낌이라서 오늘은 정말 오전부터 아유 이거 시장 보고 있기 싫다 이 생각부터 들더라고요. 오늘 한번 이 얘기 한번 해볼까요? 요즘에 이제 최근에 계속 이어지는 이런 하락장, 이거 지금 보시는 화면으로 보면은 코스닥 차트인데 이때 이제 고점을 찍었죠. 작년 이제 중순쯤에, 작년 중하반쯤에 고점을 찍고 이때부터 계속 빠졌죠. 이런 하락, 이 하락이 진짜 이게 너무나도 이례적이다, 뭐 그렇게 볼 수만 없는 게 여기 딱 보시는 것처럼 이런 하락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늘상 이런 건가? 주식시장이 늘상 이런 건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이 되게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느껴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도 이런 일들은 있었을 테니 주식을 최근에 시작하셨던 분들, 과거에 이제 오랜 기간 주식을 안 했던 분들은 뭐 새삼스럽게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요즘에 이렇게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빠지는 이런 주식시장의 흐름이 과거 대비해서 특별하게 많이 이상한 시장인가? 많이 빠지는 상황인가? 아니면 그냥 뭐 늘상 주식시장은 이런 게 반복이 되는 건데 내가 지금 적응을 못하는 건가? 뭐 이런 여러 가지 궁금증이 드실 텐데, 요즘 시장 분위기 좀 얘기해 보면서 과거의 상황과 좀 비교도 해보고 저의 경험을 좀 전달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실제로 요즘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여지는 것처럼 이때도 분명히 하락은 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하락하고 있고, 얼핏 생각할 때 단순히 지수적인 하락의 모습은 비슷하고, 그리고 그 전에 직전 상황에서 큰 상승이 있었으니까 아무래도 왜 많이들 들어봤잖아요. 큰 상승 이후에 큰 하락이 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경험해 본 바로 말씀드리면 조금 다릅니다. 하락의 느낌이 다르다는 게, 단순히 지수가 많이 빠진다, 요즘 툭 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심할 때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빠지죠. 지수가 이 정도 빠지면서 개별 종목들은 진짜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빠지는 거 우습게 빠지는 이런 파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모습이 흔한 건 아니에요.
몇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니까는 지금도 그냥 원래 그런 거야 라고 할 정도는 아니다. 이런 정도는 저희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이런 적이, 근데 또 경험이 좀, 시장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이런 장이 있긴 있었어요. 예전에 북한 문제 한참 심해가지고 북한 도발 이슈 있을 때 막 마이너스 10%씩 빠지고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특징상 북한하고 문제가 그 불안감이 고조되면은 파동적으로 마이너스 하락 파동이 되게 거세게 몰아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요즘이 그때만큼은 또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빠지는 거는 아닌데, 근데 차이는 연속 하락이라서, 대세 하락이라서 다들 어려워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이제 많이 안 그러니까 예전에는 북한이 뭐 미사일 쐈다 그러면은 다음날 막 시장 그냥 어처구니 없게 빠지고 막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었는데 뭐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빠지는 것 같다는 말씀 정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쵸. 옛날 때 기억하시나요? 상한가 30% 시절 이전, 네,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15% 시절 때 막 북한 이슈 있게 되면은 아무래도 상한가 폭이 15로 더 작다 보니까 흔히 말하는 점하한가 이거 수두룩 쏟아진 시장들도 존재했었어요.
15%대요. 그게 마지막이 아마 요즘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희 아마 30%대 바뀐 데가 한 여기 어딘가인 것 같은데 15%던 마지막 시기가 이때인데 이때만 해도 뭐 북한에서 미사일 쐈다 그러면 다음날 막 종목들 5, 6% 빠지고 막 그랬던 거 기억이 좀 나거든요.
네, 저 때도 그랬었고 그 앞 시장에서도 이럴 때도 그런 적이 있었고 이렇게 되는데 차이점이 그러면은 그때가 더 심한 거 아니야?
그 전에는 더 그랬고.
지금이 더 심한 거야? 막 이거를 단순 비교하기는 어려운데 제가 느끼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은 그 점하한가를 갔다 아니면은 강하게 빠졌다 이런 시장들이 강하게 후드러 치거든요. 그러면서 종목들이 막 마이너스가 엄청나게 나죠. 근데 이게 뭐 길어봤자 일주일 이런 식으로 짧고 굵게 강하게 태풍 몰아치듯이 딱 치고서 그래도 좀 숨 쉴 시간을 주는데 요즘 시장이 좀 초보자들한테 특히나 더 어려운 이유는 뭘까라고 생각해 보게 되면은 숨 돌릴 틈을 안 주고서 되게 심한 건 아닌데 딱 되게 그 경계선 전까지만 계속 건드리는 것 같아요. 연속적으로.
이 최근에 일주일 흐름만 하더라도 막 코스닥 지수 기준으로 놓고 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가 연속으로 막 나오고 하루 이틀 정도 조금 회복하는 것 같으면서 보합하더니 또 나오고 막 그런 식이니까. 그렇게 해서 일주일치를 따져봤더니 막 20% 빠지고 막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장이 되게 되면은 이거를 과연 정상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은 당연히 비정상적인 게 맞는데 이 비정상 속에서 사람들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 한 가지가 진짜 중요한데 그거를 안타깝게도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못하는 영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제일 중요한 영역이 결국에는 체력 관리, 템포 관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그냥 일반적인 하락장은 아닌 것 같다가 저희 진단이기는 해요.
네.
이게 느껴지니까 매일매일. 그런데 정상적이지 않은 이런 상황이다 보니 아이씨, 뭐 주식시장 왜 이래 이러면서 그냥 정신줄 놔버리는 게 아니라 더더군다나 이럴 때일수록 체력관리, 템포 관리를 해야 되는데 많은 초보자분들이 오히려 그걸 못하고 있다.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있다. 이게 이제 보인다는 거죠.
네, 실제로 최근에 저희 이제 클럽 안에서도 수익이 났거든요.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수익이 났다. 이 자체가 되게 중요한 거겠죠. 시사하는 바도 크고. 근데 그 수익을 만든 원리를 놓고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템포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서 차이가 오거든요. 특히나 지금 같은 장은. 초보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동학개미 시절 이후부터 좀 아무래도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내는 요거에 템포를, 그러니까 빠른 템포에 되게 많이 적응되어 있고, 이쪽 한쪽밖에 모르는 거죠. 한쪽 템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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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언가를 하는 그 매매밖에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약점이 너무 많이 드러나는 거고, 최근에 그래서 계속 얘기하는 게 저희 채널 통해서 빌드업이나 뭐 이런 부분들도 좀 관심 가지고 봐주시면은 요즘 시장에서는 그런 템포로 맞춰가는 거 괜찮다 계속 팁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에 제가 안 그래도 영상에서 많이 언급을 하는 부분이긴 한데, 시장이 이렇게 안 좋고 흔들리고 마이너스가 심할 때 많은 분들이 이럴 때일수록 빠르게 딱 찍고 나와야 된다. 이런 종목 빠르게 여기서 사서 여기서 딱 매수하고 나왔어야 된다. 윗꼬리가 달리든 뭐든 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른 템포로 점점 점점 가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시장이 좋을 때도 그래요. 좋으니까 또 빠르게 빠르게 계속 수익을 내야지. 그러다가 또 안 좋으면 또 안 좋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수익 내고 나와야지. 이런 식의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한 방향의 템포만 있는데, 저희가 최근에 클럽에서도 수익이 났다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빌드업으로 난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빌드업이라고 하는 거는 오늘 딱 들어가서 오늘 나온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꾸준하게 매집을 한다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꾸준하게 매집을 하면은 막 몇 개월 걸리고 몇 년 걸리고 그런 게 아니라 이것도 되게 빠른 템포로 수익이 났어요. 근데 저희가 빠른 템포로 매매를 해서 빠른 템포로 수익이 나는 게 아니다라는 그 말씀을 해드리는 거죠, 지금.
네. 실제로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시장이 좀 안 좋습니다 라는 얘기들은 초보자나 고수나 할 거 없이 요즘 주식 투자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얘기는 다 하잖아요. 일단 시장 안 좋다 이 얘기는 깔고 가잖아요. 유튜버들도 다들 시장 안 좋다 이런 얘기는 다 깔고 하잖아요. 근데 그 시장이 안 좋을 때 단순히 시장이 안 좋다가 아니라 어떤 부분이 안 좋은지를 생각해 보게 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이 안 좋은 거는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종목들 파동, 움직임이 되게 둔화가 됐어요. 평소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시장이 안 좋아지면서 지금은 움직임이 되게 없습니다. 되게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A랑 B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A는 그래도 움직임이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파동이라는 게 존재를 하니까 뭔가 이런 데서 사고 이런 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팔고 하더라도 되겠죠. 될 수 있잖아요.
근데 B에서 그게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걸 똑같이 하려 그러니까는.
그쵸? 똑같이 하면 안 되죠. B에서는 상대적으로 그냥 여기서 사면서 모으다가 여기서 잘 팔기만 해도 thank you고, 아니면은 행동을 최소화시키든가 이런 식으로 행동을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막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그렇다고 쫄아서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행동을 최소화하면서 템포를 느려줘야 된다라는 게 이런 뜻이에요. 시장에 맞춰서 해야지 나 혼자 급해서 아무리 빨리 해봤자 지금은 파동이 이런 파동인데 여기서 아무리 뭘 하려고 하더라도 시장을 이기지 못한다. 그러니까 시장의 파동 템포에 맞춰야 되는 거고 속도를 줄일 줄 알아야 된다. 속도를 줄이자는 게 수익을 내지 말자는 얘기는 아니다. 이걸 꼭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의도적으로 속도를 낮춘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시장에 맞추고 내가 공략하는 종목에 맞추다 보면은 좋은 시장에서는 이런 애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면 내가 전체 가지고 있는 주식 자금의 한 7, 80%가 이런 템포로 막 됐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절대 그럴 수가 없거든요. 이런 종목만 막 따라서 막 하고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분산해서 투자를 하더라도 이런 종목, B 같은 종목들이 많이 나와요. 그럼 그거에 맞춰서 템포를 조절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템포 조절이 되는 게 맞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상황에 맞춰서 종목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거니까, 그리고 지금은 왠지 더 이렇게 해야 잘 될 것 같으니까 이런 마음으로 그냥 막 달려드는 거죠. 이런 종목들에 이렇게도 달려들고 여기도 달려들고, 어떤 거는 막 그냥 이러고 있는데 여기에 막 달려들고, 이렇게라도 되면 다행인데 사실 이러고 있잖아요, 대부분 종목들이. 그러니까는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게.
그리고 요즘 시장이 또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이런 데서 이거야 하고서 달라들었는데 시장이 좋을 때는 상대적으로 그동안의 패턴 같아 보이는 이런 파동들이 연속 파동이 좀 더 수월하게 잘 나와요. 그게 보통 쉬운 시장, 수월한 시장, 무난한 시장에선 그게 됩니다. 근데 요즘 시장이 어려운 이유는 뭘까라고 보면은 이거 될 줄 알고 했는데 기가 막히게 그 다음에 연속 파동이 안 나오고 질질질질 싸면서 저점이 이렇게 지금도 뭐 이런 파동들 보면서 이런 데서 해도 될 줄 알았는데 들어갔는데 그냥 깨버리는 흐름이 나온다는 거죠. 빨리빨리 하려고 한 사람들은 여기서 했다가 깨버리는 흐름 나오게 되면 여기서 어떡하지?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나? 이러면서 어려운 파동을 겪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그냥 템포 늦춰서 그냥 차분하게 진짜 빌드업처럼 그냥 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 그냥 좀 손쉽게 수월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이런 차이죠. 해봤자 뭐 한 달, 두 달 정도면은 충분히 만들어서 수익 낼 수 있는데 요즘 같은 장에서.
그나마 근데 이거는 지금 딱 보기에도 그냥 대충 해도 수익 났을 상황이니까 손절만 안 했으면 어니스트님 얘기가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많은 종목이 사실은 이게 지금 오지도 않은 상황에서 이 흐름으로 그냥 계속 가고 있는데 본인은 이미 달리기가 다 끝나버린 상황, 숨이 턱끝까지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니까 사실은.
그쵸.
그래서 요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는 요즘 같은 시장 진짜 정상적이지 않고 좀 특이하다, 이상하다, 뭐 이런 거는 다 동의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 시장에 맞춰서 수익 내는 매매를 하기 위한 행동은 해야 된다. 뭐 여기에는 생각의 변화는 없는 거죠.
계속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지금도 하루하루.
네.
물론 이제 저도 오늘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시장은 제 개인적인 매매에서는 별로 할 게 없더라고요. 그냥 하고 싶은 생각도 별로 안 들고 종목들 상황이 내가 뭔가를 관리를 하는 것도 그렇고 새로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포지션을 잡기가 애매해서 솔직히 오늘 하루는 그냥 흘려보내자라는 심정으로 시장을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런 얘기 들으면은 아, 주식 잘하는 사람도 요즘에는 그냥 하는 거 없이 그냥 노는구나, 그냥 손가락 빨고 있다가 나중에 올라가는 거를 기다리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또 그게 절대 아니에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템포에 맞춰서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은 하고 있는데 오늘 내 상황에 맞춰서 그 해야 될 게 뭘까를 점검해 봤더니 딱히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선택이 누적되다 보면은 매일매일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거고, 사실상 요즘 같은 때도 꾸준하게 포지션을 계속 만들어가느라고 buy and sell을 계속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다른 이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해와 받아들임과 실전 사이에서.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을 말로 참 설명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죠.
진짜 근데 방금 얘기해서 저 되게 딱 와닿는 생각이 들었던 게, 저희 클럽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을 주축으로 이렇게 해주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병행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다이나믹한 매매와 빌드업을 같이 하잖아요. 그럼 빌드업이 바퀴처럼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저희는 항상. 그러면은 시장 특별히 할 거 없고 관찰하고 그냥 흘려보낸다고 하더라도 빌드업은 돌아가잖아요. 행위를 매일매일 꾸준하게 해주는 거를 더해주니까. 근데 이게 뭐 되게 큰 행동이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습관처럼 계속 하는 건데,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 뭐 특별한 거 없고 별거 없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매일매일 해야 되는 행동을 그냥 아예 통으로 생략하고서 아 오늘 뭐 고수들도 할 거 없었다고 하니까 이렇게 치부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오해 부분이죠. 그게.
네.
빌드업뿐만이 아니라 빌드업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관리를 하는 상황에서도 팔아줘야 될 때가 되면은 팔고, 뭐 전략 매도가 아니더라도 비중 관리를 하면서 관리를 계속 꾸준하게 해나가야 되거든요. 요즘 같은 때. 뭐 요즘 같은 때든 저런 때든 이런 때든 다 그거는 마찬가지로 해야 될 건 한다의 개념이 무조건 들어가 있는 건데, 그런 게 이제 시장이 안 좋으니까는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생각을 한다던가.
그쵸. 창 꺼버리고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닌데.
예. 이 얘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시장이 어려울수록 해야 되는 행동이 많지는 않고 템포도 죽이고 이렇게 조절을 하다 보니까 뭔가 거창하게 많은 거를 하루하루 하진 않거든요. 근데 하루에 행동하는 게 조그맣게라도 이게 누적이 돼서 연속적으로 한 달, 두 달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그 응집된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그걸 아예 안 하고서 두 달 뒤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서 수습하려고 하게 되면 그때 수습 안 되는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를 초보자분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같은 때에 뭔가 템포 조절해야 된다, 조금 약간 느리게 해야 된다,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나는 나중에 해야 될 때 몰아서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요즘 같은 때 그 느리게 해야 될 때 꼭 해야만 하는 거를 안 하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시간이 지났을 때 굉장히 큰 문제로 다가온다. 이거를 알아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 시장 안 좋은 요즘에 여러분들이 더 관심을 기울이고 주식을 어떻게 보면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다. 요즘 같은 때가 주식하기 좋은 때다 이런 얘기도 저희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했었잖아요. 그런 관점으로 적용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지금 그냥 손 놓고 있을 때가 절대 아니죠.
오늘 영상을 보게 되면은 전달해 드리는 메시지도 되게 명확하고 그거를 듣고서 이해하는데 어렵지도 않을 거라 생각은 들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도 되게 조심스럽게 말했지만 요즘 시장이 초보자분들이 하기 진짜 어렵다라고 느끼는 시장, 취약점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시장이다라고 말했던 게 결국에는 체력과 템포인데, 이 부분을 제가 보면은 알면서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고요. 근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알면서 못하는 게 아니라 그건 모르는 겁니다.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자신의 체력 관리, 템포 조절 어떻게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딴에는 한다고 하는데 하기 싫고 하기 싫어서 안 하게 되고 아니면 돌아서고 막 이렇게 흔들리게 되는 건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종목, 계좌 다 중요한 거 맞는데 그거 이전에 본인의 제대로 된 체력부터 완성시키는 게 필요하지 않나, 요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체력 이렇게 말하면 좀 뭐랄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땐 그게 다 그냥 디테일이다라고 그냥 요약해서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디테일이라고 하면은 좀 이해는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주식을 말씀하신 것처럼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스로. 내가 몇 년을 했는데, 내가 그동안 경험이 얼마나 많은데 이러면서 나도 얼마큼 알긴 알아. 그런데 뭔가 좀 잘못 골라서, 아니 뭔가 한 끗발이 부족해서 그래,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볼 땐 그 뭔가 잘못 고르는 그 행동, 한 끗발이 부족한 그게 이제 디테일의 차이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만큼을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알고 잘해요. 근데 만약에 여기 요만큼이 없어. 귀퉁이에 있는 뭔가가 없어. 이걸 몰라. 전체 볼륨으로 따지면 얼마 안 되는 차이잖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누군가는 실패를 하고 누군가는 성공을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결국은 이거는 모르는 거다라는 얘기죠. 디테일을 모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냥 모르는 게 돼버린 거다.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이만큼 알고 있다고 해서 자부심을 느낄 게 아니라 모르는 이거를 채우기 위해서 그만큼 다분히 신경을 써야 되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아마 요즘 같은 시장에서 제일 이 디테일의 차이가 있는 거는 제 생각에는 현금을 많던 적던 보유하고 있는 현금을 얼마나 어떻게 어떤 속도로 사용할 것인가, 이거를 결정하는 게 진짜 고민의 연속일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죠. 아니, 그리고 사실 뭐 요즘 같은 때라고 하셨는데 최근에 1년의 흐름 동안 이걸 알고서 접목시킨 사람은 잘 해왔을 것이고, 이게 지금 잘 안 된 사람은 지금 시점에서 진짜 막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고민만 계속하고 있는, 지금 결과적으로도 차이가 나는 거일 테니까 이게 사실.
그쵸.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저러한 디테일 하나하나의 조합이 진짜로 중요한 때고, 그것들을 만들어 가는 게 미루는 게 아니라 그걸 만들어 가고 그 재정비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에 대한 기대 수익에 대한 부분을 확보해 나가는 거다. 이거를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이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네. 자, 뭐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면은 하루하루 매일매일 지금 같은 장에서도 사고팔고를 하면서 주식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거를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해야 되는 행동은 해야 되는 게 맞다. 시장이 이상한 시장이든 정상적인 시장이든 기분 좋은 시장이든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택지에서 최선의 선택을 누적시켜 나가야 그게 올바로 된 주식 투자인 거지. 뭐 그냥 손 놓고 있다가 아 지금 나이스 타이밍 한번 들어가서 제대로 먹어보자 이런 식의 그거는 뭐 어쩌다가 한 번은 성공할 수 있어도 그게 누적될 수는 없는 거다라는 말씀 되게 많이 드렸어요. 실제로 주변을 보면은 아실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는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도 방향은 잡아드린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결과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디테일이 뭐야? 나한테 없는 그 디테일을 어떻게 채워? 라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좀 어려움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저희 클럽에 오셔서 실제 매매를 계속 같이 하루하루 하다 보면은 분명히 채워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오늘 영상 말고도 1년 전, 2년 전, 3년 전 영상까지 한번 과거 영상에 좀 더 팁을 많이 드리긴 했는데 영상들 살펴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조금 더 부족한 부분들 채워나갈 수도 있을 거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물론 이제 뭐 저희가 이제는 팁 안 드립니다 이런 게 아니라 영상 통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면서 부족한 퍼즐 조각들 채워드릴 수 있게 저희도 나름 노력을 할 테니까는 꾸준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저희 영상 뭐 한 2, 3일 동안 들으신 분들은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랑 어니스트님 목소리가 평소 같지는 않은 거를 좀 느끼실 겁니다. 저희가 이제 거의 같은 시기에 그 코로나가 걸려가지고 지금 좀 회복 중에 있는데 그래도 놓지 않고 이렇게 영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는 저희 채널 구독해 두시면서 앞으로도 꾸준히 실력 쌓는 데 도움 받았으면 좋겠고, 저희도 기대하시는데 이렇게 부족함이 없도록 열심히 촬영 꾸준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클럽 어떻게 가입하는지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라는 이름으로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유튜브 이름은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이고요. 네이버에서 하고 있는 카페 이름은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입니다. 이렇게 검색해서 메뉴에 나오는 검색 결과 타고 들어가시면 이런 모양의 네이버 카페고요. 여기 카페 가입하기 한번 눌러서 회원가입 진행 한번 해주시고요. 네이버 로그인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지를 보셔야 되는데 전체글 보기 한번 눌러주시고 메뉴에 있는 필독 공지 있죠? 이 가입 안내 및 신청하기 이거 눌러서 공지글 쭉 읽어보신 다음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신청하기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 눌러서 폼 쓰시면은 저희 쪽에서 상담도 받고 가입 어떻게 하는지 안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